아프로디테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매혹적인 탄생 이야기를 가진 여신입니다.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 따르면 제우스와 디오네의 딸로 기록되지만 헤시오도스의 신들의 계보에서는 우라노스의 거세된 생식기가 바다에 떨어져 키프로스 섬에서 태어났다고 묘사됩니다. 이 독특한 탄생 설화는 그녀를 키프로스에서 태어난 여신 키프로게네스로 불리게 했으며 거프로스에서 솟아나는 모습은 예술작품의 단골 소재가 되었습니다. 바다에서 올림포스 산으로 오른 아프로디테는 신들 사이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제우스를 비롯한 신들은 그녀를 공식적으로 사랑과 미의 여신으로 인정하며 축제를 벌였습니다. 특히 헤라와 아테나는 그녀의 아름다움에 경쟁심을 느꼈는데 이는 후에 트로이 전쟁의 원인이 되는 파리스의 심판으로 이어집니다. 아프로디테는 도금양과 비둘기를 상징물로 부여받으며 신계에서의 지위를 확고히 했습니다. 기원전 십이 세기 아프로디테는 인류 역사에 직접 개입한 결정적 순간을 만듭니다. 펠레우스와 테티스의 결혼식에서 던져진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는 황금 사과를 두고 헤라, 아테나와 경쟁하게 되죠. 아프로디테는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를 약속하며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로부터 표를 얻어냅니다. 이 선택은 십 년에 걸친 트로이 전쟁의 발단이 되었으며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에 영원히 기록됩니다. 제우스는 아프로디테를 대장장이 신 헤파이스토스와 결혼시킵니다. 이는 신들의 불화를 막기 위한 조치였지만 아름다움과 추함의 대결로 이어졌죠. 아프로디테는 전쟁의 신 아레스와 불륜을 저지르며 신들의 비웃음을 샀습니다. 헤파이스토스가 제작한 청동 그물에 걸린 두 신은 올림포스 신들 앞에서 망신을 당했고 포세이돈의 중재로 풀려나게 됩니다. 이 사건은 그리스 도기 그림에 자주 등장하는 유명한 장면입니다. 아프로디테는 아레스와의 사이에서 사랑의 신 에로스, 로마 신화의 큐피드를 낳습니다. 황금 화살로 사랑을 일으키고 납 화살로 사랑을 거두는 이 날개 달린 신은 어머니의 권능을 계승했습니다. 흥미롭게도 플라톤은 향연에서 아프로디테가 두 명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천상의 아프로디테와 속세의 아프로디테 판데모스로 이 구분은 후대 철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프로디테의 인간 연인 중 가장 유명한 인물은 아도니스입니다. 너무 아름다워 페르세포네와 사랑을 다투게 된 청년이죠. 제우스의 중재로 일 년에 일삼씩을 각 여신과 보내기로 했지만 아레스의 질투로 인해 아도니스는 멧돼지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프로디테의 눈물에서 장미가 피어났다는 이 신화는 죽음과 재생을 상징하며 고대 그리스에서 아도니스 축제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그리스 문화를 흡수한 로마는 아프로디테를 비너스로 재해석했습니다. 원래 로마의 정원과 풍요의 신이었던 비너스는 점차 아프로디테의 속성을 획득하며 사랑과 미의 여신으로 발전했죠. 특히 율리우스 가문이 비너스를 조상신으로 모시면서 국가적 숭배 대상이 되었습니다. 비너스는 로마 제국에서 베누스 제네트릭스 머스로 불리며 황제들의 수호신 역할을 했습니다. 카이사르는 기원전 일 세기 자신의 가문이 비너스의 후손임을 선포하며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했습니다. 공화정 말기 로마에서 비너스 숭배는 황제 숭배와 연결되었죠. 특히 아프로디테와 아네이스의 아들 유니우스 설화를 활용, 트로이에서 온 로마 건국의 신화를 완성했습니다. 이 시기 제작된 비너스 조각상들은 황실의 권위를 상징하며 황제들의 동전에 그녀의 초상이 새겨지기도 했습니다. 매년 사월 일일 로마에서는 비너스를 기리는 베날리아 축제가 열렸습니다. 포도주와 사랑을 기원하는 이 축제에서는 백합과 장미로 장식한 제단에 제물을 바쳤죠. 특히 매춘업자들이 비너스 벨리키아, 저속 비너스에게 기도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로마인들은 이날 분홍색 옷을 입고 비너스의 신전을 찾았으며 오비디우스는 연애술에서 이 축제를 사랑의 기술을 배우는 날로 묘사했습니다. 아프로디테 비너스는 르네상스 이후 서구 예술사에서 가장 많이 재해석된 신화적 인물입니다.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부터 현대 팝아트까지 그녀는 시대정신을 반영하는 상징으로 변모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아프로디테 원형을 창조적 사랑의 에너지로 분석하기도 합니다. 이십일 세기 현재도 그녀의 이미지는 미적 이상과 사랑의 본질을 탐구하는 매개체로 기능하며 신화 속에서 영원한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